칼빈의 하나님의 형상 이해 칠 예수님의 형상에 이르게 하신다. 하나님의 형상의 참 성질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다고 말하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인간의 탁월하며 하나님의 영광의 거울인 것을 명백하게 알지 못한다면 아직 하나님의 형상에 관한 정의는 충분하지 않다. 아담의 타락한 인간성의 상태에서 타락했을 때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하나님의 형상이 전적으로 소멸되거나 파괴되지는 않았다 하더라도 아주 부패했기 때문에 추한 것만 남았다. 따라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되는 것이 구원의 회복의 시초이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참되고 완전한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시키신다는 이유에서 제이의 아담이라로 불려진다. 바울은 신자가 그리스도에게 살려주는 영과 아담이 지음을 받을 때 받은 산 영을 대조하면서 중생의 은혜의 부요함을 찬양하였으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시는 것이 중생이 목적이라고 보았다. 바울은 첫째, 지식을 말하며 둘째, 순결한 의와 거룩함을 말하고 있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은 처음에는 지성의 빛과 마음의 바름과 모든 부분의 건전함에서 뚜렷이 빛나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다. 이러한 표현 방식은 제유법이다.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에서 제일차적인 창조 자체에 있어서도 역시 최고의 위치를 차지한다. 고후 삼백십팔 절에 우리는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내 말씀에서 그리스도야말로 하나님의 가장 완전하신 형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우리가 그 형상과 같이 될 때에 우리도 그와 같이 회복되어 참된 경건과 의, 그리고 순결과 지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바른 이해는 곧 하나님의 창조하신 섭리적 사관에서 보아야 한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형상을 통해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다. 단순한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논쟁은 인간에게 어떠한 유익도 주지 못한다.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에 대해 성경적인 답변과 신학적인 답변을 통해서 이십일 세기의 첨단 과학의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위임하신 존귀하신 뜻을 되새겨 이 땅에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임하도록 하여야 하겠다. 음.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